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역사쌤입니다. 이번 시간도 온라인 수업으로 원격으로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 할 주제는요, 고려시대 문화재 part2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이제 대면 수업으로 고려시대 문화 중에서도 불교예술, 특히나 탑과 불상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예술 작품들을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각종 인쇄물과 관련된, 그리고 책들과 관련된 내용을 좀 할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고려시대 문화하면 딱 떠오르는 게 혹시 있나요? 색깔로 얘기하면 민트? 민트? 민초파? 하여튼 민트가 있죠. 민트 하면 딱 생각나는 거, 뭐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네, 고려청자죠. 고려청자가 뭐예요? 그러니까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푸른 색깔을 내는 도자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고려청자가 실제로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예술작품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토기하고 자기는 또 다릅니다. 자기는 직화구이야, 고기로 얘기하면. 근데 도자기는 수육이야. 아궁이에다가 도자기를 증기로, 그러니까 불을 뗍니다. 불을 떼는데 증기로 이렇게 쫙 서서히 익혀가는 그 수육과 같은 아주 진득함이 묻어있는 것이, 그걸 바로 도자기입니다. 그래서 고려시대에 푸른 색깔을 내는 도자기라고 해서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자, 근데 고려청자도 사실 신라 발해 전통기술을 토대로 해서 당시 중국의 송나라라고 하는 나라의 기술을 도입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 색깔이 투명한 비취색이에요. 비취색. 근데 이게 뭐 굳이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약간 민트 색깔하고 비슷하긴 한데 영롱해요. 자, 영롱한데 초반에는 아무 무늬를 넣지 않은, 그러니까 뭐 깎거나 이렇게 빗긴 하는데 이게 뭐 다양한 모양을 내긴 하는데요. 사실 깎거나 아니면 뭔가 색깔을 더 다른 걸 칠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다양한 무늬를 내는 것보다 그대로의 모습을 내는 순청자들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따가 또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11세기, 12세기에 이제 넘어가면서 고려시대 문벌 귀족이라고 하는 귀족 문화가 아주 극도로 발달이 했어요. 이 청자도 그냥 청자가 아니고 더욱더 화려하고 더욱더 멋있는 그런 도자기들을 귀족들이 바랬던 것 같아. 그래서 12세기 중엽의 독창적인 기법인 상감법, 이거 상감법이 아니고, 상감법이라는 것은 쉽게 설명드리면 한번 도자기를 굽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한번 더 깎습니다. 무늬를, 낼 무늬를 깎고 거기다가 유약을, 다른 색깔 유약을 발라요. 바르면 다시 구우면 이제 원래 토대가 되는 배경 색깔하고 그 무늬 색깔이 달라지는데 그게 바로 상감법입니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다양하고 화려한 무늬를 내는 상감청자가 제작이 됐습니다.
한번 무늬를 볼게요. 자, 이게 바로 순청자입니다. 무늬가 없죠. 이렇게 깎거나 이렇게 한 게 없고, 빚을 때 이미 냈던 부분 제외하고는 이렇게 색깔이 그대로 나와 있는 순청자입니다. 이게 바로 이것도 순청자예요. 다 모양이 다르죠. 그러니까 모양이 다른, 왜 이렇게 모양이 다른지는 여러분들하고 또 다른 수업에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쌤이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이때까지 찍은 사진도 다 쌤이 서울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찍었었는데 가장 좋아하는 도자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깎고 이런 게 없어서 그렇지 이 무늬를 보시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이것도 향로인데 여기서 향을 넣어서 여기서 향이 나오는 겁니다. 고려 귀족들의 화려하고 나쁘게 말하면 사치스러운 그런 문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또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 토끼가 있어요. 나중에 사진 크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 킬링 포인트죠. 이 부분이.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건 주전자입니다. 주전자. 이거 굉장히, 물론 뚫려 있긴 한데 안에 주전자 또 이게 통이 있어요. 너무 물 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바로 순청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렇게 뭉텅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것만 순청자로 생각하시는데 다양하게 이렇게 조각을 해서 만들어내는 것도 순청자인데 그대로 다른 무늬가 없어요. 상감청자하고 비교하면 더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 자, 이제 상감청자가 나오는데 이렇게 봐요. 색깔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또 깎아난 다음에 다른 색깔 유약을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법을 순청자라고 하는데 보통 많이 들어가는 무늬가 학과 구름입니다. 그래서 구름과 학이라고 해서 운학이라고 부르는데 이 무늬죠. 운학 무늬, 보통 무슨 무슨 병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고려 상감청자 운학 무늬, 이거는 매병이라고 그래서 꽃을 꼽는 용도로 활용된 거예요. 그래서 운학 무늬 매병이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전자라고 부르겠죠. 이게 가장 대표적인 여러분들 다 본 적이 있을 것 같은 고려 청자입니다. 굉장한 문화적 가치와 예술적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크기도 작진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려 상감청자, 상감 기법이 들어간 운학, 요 안에 동그란 안에 또 여기 근처에도 마찬가지겠지만 구름하고 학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운학무늬 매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기법으로 만들어졌고 어떤 무늬가 들어가 있고 어떤 용도로 사용됐느냐, 이런 순서로 고려 청자도 뭐 나중에 조선 백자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름이 붙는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상식이 되는 것이겠죠. 자, 뭐 이렇게 모자 원숭이 모양 연적, 이거는 연적이니까 아마 붓글씨 할 때 먹을 할 때 물을 뿌려야 되잖아요. 물을 모았다가 물을 넣는 그걸 연적이라는데, 그 다음에 뭐 참외 모양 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청자, 상감, 운학무늬, 매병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크기가 무려 42cm나 됩니다. 여러분들 키보다 훨씬 작죠. 하지만 큰 편입니다. 청자 중에서는. 자, 공예기법은 금속공예, 나전칠기 이렇게 있는데요. 금속공예는 말 그대로 금속을 얇게 펴가지고 조각을 남깁니다. 조각을 남긴 다음에 거기다가 은이나 금을 발라가지고, 그러니까 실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실처럼 만든 은을 박아서 하는 은입사, 또는 금을 하면 금입사가 되겠죠. 그리고 나전칠기는 나무에다 옷칠을 한 다음에 자개라고 하는데, 이 자개는 조개 껍데기 중 안쪽 벽면을 보면 조개 껍데기도 은은한 빛깔을 내는 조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조각을 떼가지고 하나하나 하나 붙이는 겁니다. 야, 이것도 다 귀족들의 화려한 문화를 볼 수 있는, 좋게 말하면, 나쁘게 말하면 사치스러운 <laughs> 풍토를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유물들이 되겠죠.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은입사입니다. 그냥 <laughs> 여기다가 은을 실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붙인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금 도금한 데다가 은입사를 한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나전칠기인데요. 이 염주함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자개를 하나하나 붙인 거예요. 우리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면 장롱에 자개함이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든 것을 바로 나전칠기라고 합니다. 검은 색깔로 옷칠을 한 거예요, 나무에다가. 자, 글씨 음악도 보시면 고려전기에는 사군자라고 해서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이렇게 해서 이것들이 보여주고 있는 게 뭐냐면 선비들의 절개를 보여주고 있는 네 가지 풀과 꽃인데요. 그래서 사군자라고 하는데요. 고려 후기 때 유행하게 됩니다. 그전에는 산수화를 그렸다면 이제 성리학이 들어오고 되면서 사대부들의 절개를 뜻하는 이런 사군자를 그리는 문인화가 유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나라의 영향을 받았는지 천산대륙도라든지 기마도강도 같은 여러 가지 사냥을 하는 그림들도 많이 남았어요. 이 중에는 공민왕이 그렸다고 하는 그림도 있어요. 일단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군자예요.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이렇게 해서 매, 난, 국, 죽 해서 사군자라고 부릅니다. 선비들의 절개를 반영하고 있는 그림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림이 화려하지 않고 다 묵으로 그리잖아요. 되게 검소하고 청빈한 생활을 또 엿볼 수 있는, 실제로 그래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정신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림이기도 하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자, 이게 바로 천산대렵도라고 하는데요. 일부분을 자른 거긴 합니다. 이게 공민왕이 그렸다라고 썰이 있는데, 천산수렵도라고, 대렵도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하천과 산에서 크게 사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고려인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머리 까졌죠, 이게. 이거 변발이라고 하잖아요. 머리를 앞으로 밀고 뒤에 꽁지만 남아있는, 그리고 옷 스타일도 고려 색깔이 아니고 원나라 색깔이라는 거. 그리고 말을 잘 타고 있고 사냥을 즐긴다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거. 이게 원나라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당시에 고려 사회가 그랬던지 그림 스타일이 그랬던지 둘 중에 하나거나 둘 다거나.
자, 이거는 기마도강도인데요. 이게 왜 기마도강도냐면 말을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길이 아니고 강이 얼은 겁니다. 이게 겨울이에요. 기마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강을 건너고 있다고 해서 도강도라고 합니다. 요 역시 살펴보시면 고려시대 옷이 아니에요. 원나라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그림 역시도 원나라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당시 사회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이 잘 표현이 안 돼서 그렇지, 여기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요 나무도 보시면 눈으로 덮여 있고 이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아, 겨울이구나, 그리고 강이 얼어 있구나, 강을 건너는 기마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구나 해서 기마 도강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그림 역시 공민왕과 공민왕의 True Love라고들 얘기를 하죠. 노국 대장공주를 그린 그림인데요. 이게 조선시대 종묘라고 하는 데 있어요. 왕의 사당이 모셔져 있는. 근데 그 곁에 공민왕 사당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태조 이성계를 등용한 사람이 바로 공민왕이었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무양순체 글씨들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끊고 다음에 인쇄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쇄술의 발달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화의 발달도 있었는데요. 인쇄술이라는 것은 뭐예요? 책을 찍어내는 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책이 뭐예요? 지식을 담아놓은 증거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책들이 얼마나 보급되냐에 따라서 지식이 얼마나 보급되는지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인쇄술은 처음에는 목판 인쇄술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에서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 뭐예요? 경주 불국사에 발견됐는데. 그렇죠. 무구정광대다라니경이죠. 근데 고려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려시대도 대장경, 불교 경전 중에 가장 경전을 많이 모아둔 그런 것을 대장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때 처음으로 만들었다 해서 초조, 초조 이게 아니고 처음으로 만들어졌다 초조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대장경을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1000년 정도 전에 현종시대 때 만들어졌는데요. 거란이 쳐들어왔을 그 당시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힘으로, 불교 힘으로 이 거란족의 침략을 막아내자, 그런 신념으로 만들어진 게 대장경인데 처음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초조 대장경입니다. 그래서 나무로 인쇄판이 만들어지고 그걸 찍어냈다고 해서 대표적인 고려시대 초반의 목판 인쇄물인데요. 이게 몽골의 침략 때 불타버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만든 게 바로 합천 해인사에 있는 대장경판인데요. 이게 정식 명칭으로 하면 재조 대장경입니다. 두 번째로 만들어서 제조라고 부르거든요. 자, 근데 고려가 몽골의 침략을 받고 난 다음에 강화도로 천도했기 때문에 강화도에서 이런 대장경판을 만들었는데 나중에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합천 해인사로 옮긴 겁니다. 그리고 그때 만들어진 판을 모셔던 판전이 이 합천 해인사에 있는 건데요. 실제로 유네스코의 지정이 먼저 된 것은 이런 대장경 판이 아니고 대장경 판전입니다. 건물입니다. 건물. 왜냐? 거의 700, 800년 동안 이런 대장경 판이 썩지 않고 그대로 보존될 수 있는 그런 과학기술이 접목됐기 때문에 굉장히 문화적인 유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판전, 건물이 먼저 됐다가 2007년도에 그래도 이 대장경 판이 굉장하거든요. 이 대장경 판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됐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진 보여드리겠지만 대장경 판 자체가 8만 대장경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이 판이 글자 수가 아니에요. 판 개수가 8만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판 개수로 굳이 얘기해 드리면 81,258장이 있고요. 글자 개수를 설명드리면 거의 5천만 글자 수가 있어요. <laughs> 굳이 설명드리면 5,233만 자가 있습니다. 뒤에 뭐 152자가 붙는 건 플러스고요. 그래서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만들어진 또 과정은 나중에 쌤이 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이게 초조대장경 남아있는 인쇄물입니다. 판은 없어졌고요. 찍었던 인쇄물은 이제 남아있는 것들도 있는데 굉장히 정교하죠. 이게 바로 재조대장경, 그러니까 합천행사에 있는 8만 대장경 판입니다. 이게 8만 개가 있다고요. 판이. 이거 만약 하나 하다가 틀리면 다시 파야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공력이 들었겠죠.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의 뭐 저항 정신을 보여준다, 불교 문화 예술의 극치를 보여준다는 것도 사실이긴 하겠습니다만, 당시에 권력층이 여기에 몰두한 나머지 백성들을 지키지 않았다는 부분도 좀 아쉬움으로 여러분들이 역사 이면으로 생각하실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마냥 문화재라고 해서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실 게 있는가? 자랑스러워할 문화재긴 하지만 그 이면에 만드는 사람들의 목적과 그리고 부정적인 영향은 없었는가? 문화재 자체는 뭐 이렇게 장단점이라는 게 없죠, 사실은. 근데 그때 만드는 권력층, 지배층들의 목적과 그리고 그 이면에 피해를 받았던 백성들은 뭐 어떤 것들이 있었는가라는 것은 고민할 필요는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게 바로 대장경 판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먼저 1995년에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된 거예요. 근데 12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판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된 겁니다. 자, 이게 바로 통풍이 이렇게 잘 돼요. 그러니까 이거 과학적 원리는 또 영상으로 나중에 첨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전에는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판 인쇄물인데요. 여기서는 금속 활자가 우리나라에서 또 처음 발명됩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걸 토대로 하면요. 그러니까 뭐 중국이나 유럽에서 발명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 중에는 우리나라가 가장 최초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금속 활자가 목판 인쇄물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요. 목판 인쇄물은 한번 판을 내면 그 판은 그 판 내용밖에 찍어낼 수가 없죠. 그리고 잘 썩습니다. 금속 활자는 나란히 만들 수 있어요. 글자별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글자를 잘 조합하면 다른 또 책을 펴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잘 썩지 않죠. 산화될 수 있는, 잘 보관만 어느 정도만 하면 잘 썩지 않기 때문에 이게 보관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근데 단점은 있죠. 만들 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고 힘들고, 그리고 이걸 판을 꼽아야 되는데 잘 흔들려져 가지고 잘 인쇄가 좀 이상하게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겁다라는 점도 물론 있습니다만, 이 금속 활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다양하게 인쇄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했잖아요. 글자 배열을 다르게 해가지고. 그래서 다양한 책들을 펴낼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한 책들을 많이 보급을 시킨다면 귀족이나 지배층뿐만 아니고 대중에게 다양한 지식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큰 의미가 됩니다. 물론 한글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지배층 위주의 지식이 전파가 됐겠지만 한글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뭐 다양한 서책들이 만들어지게 되니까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남아있는 기록이나 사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도 쉬워요. 1, 2, 3, 4년. 오, 1234년에 상정고금 예문이라고 해서 이게 무슨 책이냐면 옛날로부터 이어지는 의례서, 뭐 예절 관련된 책들입니다. 자, 이거를 금속활자로 인쇄했다는 기록이 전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기록으로 따르면 이게 가장 오래됐고, 남아있는 것 중에 얘기하면 여러분들 너무 잘 아는 직지 또는 길게 얘기하면 직지 심체요절이 1377년에 고려 우왕 때 만들어집니다. 우왕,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청주 흥덕사에서 간행이 됐는데 이 책이 지금은 프랑스로 건너가 있어요. 건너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전해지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인데 그게 기록이 남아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금속 활자, 이게 한 글자씩 나와 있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찍힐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판에다가 줄로 이렇게 세워서 딱딱딱 퍼즐 맞추듯이 하면 글자 수만 충분하게 활자를 만들어 놓는다면 다양한 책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걸로 찍어낸 책이 이제 직지인데요. 여기 프랑스어로 적혀 있습니다. 1377년에 만들어졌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프랑스어로 코린이라고 돼 있는데 코리아에서, 한국에서 왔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거를 박병선 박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프랑스에서 여자의 몸으로 40년 전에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발견을 하셨어요. 이 부분에 대한 영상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찍어낸 책에 이게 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잘 찍혔죠? 무슨 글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고려청자, 그리고 각종 공예물, 미술작품, 그리고 목판인쇄술, 금속 인쇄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문화의 발전이 당시 사회와 지금 현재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례들은 사례들인데 그 당시에 미쳤던 영향들, 그리고 사회 현상들, 사회 모습들을 고민해 보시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어지는 것들은 또 어떤 것들인지 고민하시면 현재까지도 영향을 주는 것이 무엇이 있다라고 하는 건지 파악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